안녕하세요. SPI 고병기 편집장입니다. K리츠 위클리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스물한 개 리츠의 단순 평균 수익률은 일 점 육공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일주일 만에 다시 상승세로 전환됐는데요. 전주 같은 경우에는 미국 경기에 대한 우려와 일본의 갑작스러운 금리 인상에 따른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으로 글로벌 증시가 요동을 치면서 한국 리츠 시장도 주간 기준으로 올해 들어 가장 큰 폭의 인하폭을 기록했는데요. 한 주 만에 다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미국의 주요 물가 지표가 시장 예상치를 하회하는 등 물가 둔화 움직임과 미국 경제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소비 지표가 견조하게 나오면서 미국 경제 연착륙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전반적으로 리츠 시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풀이가 되는데요. 같은 기간 동안 코스피는 반면에 같은 기간 동안 코스피 지수는 사 점 이공 퍼센트 하락하면서 리츠 지-, 리츠는 보다 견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난주 시장에서 주목했던 지표는 미국의 물가 지표와 그리고 이제 미국 경제 관련 지표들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전주에 이제 미국 경기 침체 시그널로 글로벌 증시가 잔뜩 위축됐기 때문에, 어, 이번에 나온 지표들이 어떤 양상을 보일지 더욱 주목을 받았는데요. 지난주에 발표된 주요 경제 지표들은 시장의 우려를 어느 정도는 불식시켜줬습니다. 우선 지난 십사일에 이제 미국 노동부가 발표한 칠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지수 같은 경우에는 전년 동월 대비 이 점 구 퍼센트 상승하고 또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시장 전망치를 밑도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씨피아이 연간 상승률이 이 퍼센트에 진입한 것은 이제 물가 상승이 본격화하기 시작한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후로 삼 년 사 개월 만에 처음입니다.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식품을 제외한 근원 씨피아이 같은 경우에도 전월 동월 대비 삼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전월 대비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해서 시장의 전망치에 부합을 했습니다. 앞서 십삼 일에 발표된 이제 미국의 칠월 피피아이 같은 경우에도 시장 전망치에 부합하는 수치가 나왔고요. 그리고 또 미국의 경기 둔화 우려 때문에 이런 이제 미국 경기 관련 지표들도 많은 주목을 받았는데 특히 칠월달 소매 판매 지표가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소매 판매 같은 경우에는 미국 경제 삼분의 일을 차지할 정도로 상당히 큰 이제 비중을 차지하는 이제 부분인데요. 실제로 이제 이 수치는 또 다행스럽게도 미국의 격-, 급격한 경기 둔화를 우려할 정도는 아닌 것으로 나왔습니다. 십오일 날 이제 미국 상무부가 발표를 했는데 칠월 소매 판매 같은 경우에 전월 대비 일 점 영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시장의 전망치인 영 점 삼 퍼센트 증가를 웃도는 수치이고 또 전년 동기 대비로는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했기 때문에 경기 둔화 우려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소비가 여전히 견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미국 경제가 연착륙할 것이라는 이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연준이 오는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빅 컷을 단행할 것이라는 기대감은 다소 줄었습니다. 시카고 상품거래소 페드워치에 따르면 일주일 전만 하더라도 이제 연준이 빅 컷을 단행할 것이라는 전망이 오십 퍼센트 웃돌았으나 현재는 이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낮아졌습니다. 이번 주에도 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지표들이 많은데요. 우선 십구 일에는 미국 경제조사기관 컨퍼런스 보드가 칠월 경기 선행 지수를 발표합니다. 미 연준의 지난달 에프오엠씨 의사록 공개도 예정되어 있고요. 또 이십이 일 같은 경우에는 한국은행이 금융통화위원회를 열고 기준금리를 결정할 예정이고, 이번 주에는 잭슨홀 미팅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잭슨홀 미팅에서 나오는 주요 발언들은 시장에 큰 영향을 미쳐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특히나 이제 금리 인하 시기가 임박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을 비롯한 주요 인사들의 발언을 주목해야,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개별 리츠 소식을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스물한 개 리츠 중에서 열아홉 개, 열일곱 개 리츠가 상승하고 세 개 리츠가 하락했습니다. 가장 큰 폭으로 오른 리츠는 롯데리츠인데요. 롯데리츠 같은 경우에는 한 주 동안 사 점 팔일 퍼센트 상승했는데, 롯데리츠는 최근 이 기관들이 삼십구 거래일 연속 순매수를 기록하고 있고, 또 지난 십육 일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사천오십오 원까지 올랐는데 이 오십이 주 신고가입니다. 신고가를 기록하기도 했고, 또 롯데리츠가 사천 원 선을 회복한 것은 지난해 유월 중순 이후, 이후로 십사 개월 만에 처음입니다. 롯데리츠 같은 경우에는 지난 오 주 동안 삼 주나 주간 기준으로 가장 큰 폭으로 상승한 리츠가 됐고, 또 금, 이 실제 롯데리츠 같은 경우에는 금리 인상에 따른 타격을 가장 크게 받았던 리츠인데 금리 인하가 임박하면서 가장 빠르게 반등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연간 상승률을 보면 지금까지 이십칠 점 칠삼 퍼센트 올랐는데 이에스알 켄달스퀘어 리츠 다음으로 큰 폭으로 올랐고, 특히 칠월 이후에는 이십삼 점 이사 퍼센트로 올라서 단연 돋보이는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울러 십육 일 기준 이제 롯데리츠 시가총액은 구천칠백구십이억 원으로 일조 원 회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롯데리츠 시총이 일조 원에 넘긴 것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이월이 마지막이었죠. 약 일 년 육 개월 만에 일조 원 회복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롯데리츠에 이어서 이제 디앤디 플랫폼 리츠가 삼 점 칠사 퍼센트로 많이 올랐고, 그 외에도 코람코타원 리츠, 삼성 에프엔 리츠, 신한 서부 티앤디 리츠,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 이지스 레지던스 리츠, 한화 리츠, 이에스엘 켄달스퀘어 리츠, 케이비스타 리츠까지 올라 이 퍼센트 이상 강세를 이제 보였습니다. 이 중에서도 이에스알 켄달스퀘어 리츠 같은 경우에는 지난 십사 일에 장중에 오천백오십 원까지 올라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종가 기준으로 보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후로 약 이 년 만에 오천 원 선을 회복했습니다. 반면 신한알파 리츠, 엔에이치 오른 리츠는 비교적 하락폭이 컸던 리츠로 기록됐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주 같은 경우는 제이알글로벌 리츠가 이제 배당금 발표가 있었는데요. 제십 기 배당금이었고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제십 기 배당금을 주당 백구십오 원 지급한다고 공시를 했는데요. 전기와 같은 수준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 상장한 제이알글로벌 리츠 같은 경우에는 상장 이후에 꾸준히 주당 백구십 원대 배당을 지급하고 있는데요. 다만 올해 말에 이제 일조 원 규모의 대규모 refinancing 앞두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는 배당 감소가 불가피한 그런 상황입니다. 벨기에 파이낸스 타워를 담보로 하는 기존 담보대출 금리가 일 점 영오 퍼센트 수준인데 refinancing을 하게 되면 대출금리 상승은 불가피해 보이고요. 이에 대한 우려로 최근 제이알글로벌 리츠의 주가도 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이알글로벌 리츠의 주가는 올해 들어 지금까지 구 점 공칠 퍼센트 하락해서 마스턴 프리미어 리츠 다음으로 낙폭이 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유상증자를 앞둔 리츠들이 많은데요. 유상증자 같은 경우에 통상적으로 이제 리츠 주가의 악재로 이렇게 작용하고 있는데, 다만 이제 리츠가 신규 자산을 편입하고 성장하기 위해서 유증이 꼭 필요하기도 하기 때문에 꼭 이렇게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 이런 목소리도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이런 가운데 또 리츠들도 그간 이제 여러 이제 유증 사례를 통해서 주가가 많이 하락하는 경우를 봤기 때문에 이 유증에 앞서서 적극적으로 투자자들에게 유증의 취지와 유증을 추진하는 취지 배경과 그리고 기대 효과를 설명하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코람코 라이프 인프라 리츠도 이제 그런 리츠 중 하나인데요. 코람코 라이프 인프라 리츠 같은 경우는 지난 십사 일에 홈페이지에 주주서한 공개하고 유상증자의 배경과 기대 효과를 밝혔습니다. 어, 코람코 라이프 인프라 리츠 같은 경우 이번에 유증을 추진한 배경은 이제 디에프타워 강남역에 있는 디에프타워 우선주 삼백팔십일억 원 투자를 위해서 유증을 추진하는데요. 이번 유증을 통해서 refinancing 이슈가 해소되고 수급 개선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밝혔습니다. 우선 이제 코람코 라이프 인프라 리츠 같은 경우 refinancing 이슈 관련해서는 작년 이제 마제스타 시티타워 우선주 투자 같은 경우에는 신규 자금 조달 없이 주유소 자산 매각 후에 보유한 현금으로 투자해서 refinancing을 대응을 위한 배당 수익률 제고했다고 밝히고, 반면에 이번 디에프타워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유증을 통해 진행을 함으로써 refinancing 대응을 위한 배당 수익률 제고도 하고, 한편으로는 특별 배당이 예상되는 여섯 개 보유 자산에 대한 매각 원본인 백억 원가량의 현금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refinancing 이후에 우려되는 배당컷 이슈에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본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최근 이제 신규 투자가 진행되고 있는데 아늑호텔 홍대점과 이제 디에프타워 우선주죠. 이 디에프타워와 아늑호텔 홍대점 우선주 투자 후에는 전체 포트폴리오 향후 삼 년간 예상 배당률이 십 basis point 향, 상승할 것이라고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제 코람코 라이프 인프라 리츠가 이렇게처럼 유증을 통해서 계속 신규 자산 편입하는 거는 이 규모를 이제 키워서 계속해서 이제 성장하겠다는 생각이고, 또 특히나 규모를 키워서 이런 글로벌 지수 편입을 해서 단기 수급 이슈로 인해 주가가 저평가되는 이런 점을 많이 해소하겠다, 이런 이제 생각이라고 주주서한을 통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일단 코람코 라이프 인프라 리츠뿐만 아니라 많은 리츠들의 유증이 하반기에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 유증 자체가 또 리츠 시장이 큰 어떤 변동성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주주들은 이런 각 개별 리츠들의 유증 상황 추이를 잘 살펴보고 또 리츠들이 유증을 왜 하는지 추진 배경과 그 효과에 대해서도 면밀히 살펴보고 이렇게 투자에 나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상으로 K리츠 위클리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